1500년 전 비석에 보이는 요서의 조선은 무엇일까? 중국 요령성 흥성현 남북조 시대 인물인 두로공의 생애를 기린 비석이 있다. 두로는 본래 모용씨였으며 이름은 영은으로 서위와 북주의 높은 관직들을 역임했다. 이 두로공 신도비의 내용은 두로공의 조상은 문명제 모용왕이며 주로 활동한 무대는 요서와 요동이었고 이 지역에는 기자조선과 고죽국, 한사군이 있었다는 사실을 설명하고 있다. 또한 모용왕이 건국했던 조양이 본래 기자조선의 땅이었음을 설명하며 조선이 그곳에서 건국했다라고 했다. 후한서에는 기자가 조선으로 갔다라는 기록이 나오는데 이는 기자조선 이전에 이미 고조선이 있었음을 나타낸다. 산해경에 조선은 여량의 동쪽에 있다. 발해의 북쪽이고 갈석산의 남쪽이다 라는 기록도 요서의 고조선을 암시한다. 우공추제는 요임금 때의 우이가 현재 산동성인 등주 청주에 있었는데 조선 땅이었다라 하였다. 우이는 곧 고조선으로 산동성과 강소성, 안휘성 등 대륙 동부의 광범위한 영역을 차지했다. 요령성 서부와 하북성에 거주하던 동이 중 한 갈래는 동북으로 다른 한 갈래는 발해를 따라 산동반도에 진출, 대륙의 문명 중심지를 지배하였다.